다 했다.
다 했다.
예. 가볼까?
Let's go.
Let's go. 와. 와. <laughs> 바람이 장난이 아니죠.
쌈바.
쌈발이에요. 쌈발.
쌈바.
Oh yeah.
Oh yeah.
오메 오메 오메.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까?
가볼게.
점프. 하나, 둘, 셋. 혜선시.
혜선씨.
지금은 혜선시. 아직도 혜선시.
여전히 혜선씨.
이게 뭐더라? 무슨 메뉴더라? 흑마늘? 흑마늘랑 차슈. 와, 맛있겠다. 한 번에 나오기.
엄마.
돼지, 맨돌맨돌 돼지.
양, 염소 와 이런 애들이.
얘 진짜 귀엽네.
사진 찍겠다고?
영상이야?
어.
가자.
<laughs> 왜 그게?
너무 힘들다. <laughs> 이렇게 길 줄 몰랐지 뭐야.
아, 내 신발 보여줘.
아이고야.
이 신발로 착 붙어서 잘 걷고 있어요.
<laughs> 착붙 신발 모임. 너 거기로 가는 거 맞아? <laughs>
아닌 것 같은데. 목이 나왔어.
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래. 안녕. 같이 흔들어 뭐해? 물고기야. 너 여기서 서봐.
비칠라나?
저기요, 혜선씨. 소감이 어때요?
아, 완전 그냥 바다예요.
<laughs> 바다가 안 끝나네? 이거
그냥 깎인 바위들이에요.
좋긴 좋은데 똑같은 게 계속 나와요. <laughs> 드디어 출구. 사진 촬영 금지래. 그만 찍어.
그냥 검지 바로 옆에서 하는
뭐지? 이건 대체 누구 걸까? 신발로 모래놀이 중.
사이사이에 많이 끼었다.
<laughs> 너 발에도 묻었다, 야. <laughs>
나 발등에도 많이 묻었어.
가득가득하네. 성박물관. 우와, 야하다. <laughs> 야, 정말 다양한 자세가 있다. 아로마 테라피. 아, 이건 별로 내 취향 아니야. 이게 더 좋아. 밤쉘. 아, 나 토할 것 같아. 아, 짜란. 여기에 갈 거야. 가볼까? 오늘 우리가 묵을 곳 가볼까? 뭔가 어제보다 덜 넓네?
불이 안 들어오네.
이거는 벌레인데?
어이구야.
이건 뭐예요? 이 안에 있어. 이건 뭐지?
콘센트. 여기 침대 옆에는 없는 것 같은데 다. 아, 왜 이렇게 침대 옆에 안 두는 거야? 야, 여기 있다. 와, 와, 우와, 우와.